겐지 들어왔어. 겐지 컷 nice. Thank you. 루시오 딸피.
그대 안에 혼돈이 있어.
맥크리 딸피. 맥크리 컷.
평온을 받아들이시오.
아, 자리야 부조화였는데. 자리야 진짜 피. 로드호그 피 반. 숨 돌리게 할 것 같아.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와, 팀이 벌써 붙었어?
그대야말로 스스로의 적이.
키마 뒤쪽으로 맥크리 들어온다. 조심해라.
그렇게 하지.
와우야 뺄 수 있으면 빼. 왜 와우야 뺄 수 있으면 빼야 돼. 아이고.
불이 붙었어.
전술 조준경으로 일단 한번 막았어. 어. 와우 올 때까지 기다릴게. 옆에 로드호그. 안쪽 통로 로드호그. 방벽 thank you.
의심의 그림자.
루시오 피 반. 아나 피 딸피. 아나 피 딸피. 진짜 딸피 레알. 어, nice nice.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컷.
석양이
아, nice. Nice nice. 좋아요. 컷.
배움을 거부하는군.
아니, 부조화 거는 거 나한테 무조건 얘기해줘. 어, 내가 그것만 1.4 할게. 겐지 E 빠졌고.
저의 길을 걸으시오.
자리야, 돌아서 와. 맥크리 피 반. 루시오랑 아나 안으로 들어온다. 루시오 이속 풀고 와. 루시오 이속 풀고 온다, 지금.
눈동자를 들여다보시오.
대대양조. 어. 들어왔다고?
눈동자의 문이 내 안에
겐,
적이 우리가 붙었소. 흔들려서 난
기다리시.
그대야말로 스스로의 적.
이거 막을 수 있나? 와우야, 막을 수 있을 것 같아. 가보자, 일단 가보자. 한번 가보자. 어, 가보자, 가보자. 쟤네 자리야 궁 없어. 자리야 궁 없어. 나이스.
진정.
석양. 아. 2층. 오.
석양이 진다.
오, 나이스.
일이 잠깐 틀어졌을
막은 것 같은데, 막은 것 같은데. 막자, 막자, 막자. Nice, nice, nice. Nice, nice. 빨리 갈게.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나이스, 나이스. 다시 2층 자리 잡을게.
조화의 길을
나 궁 30%. 나 궁 30%. 자리야 피반. 자리야 부적어 좀 좋아. 나이스. 어. 루시오 딸피. 기모찌. 아오. 오케이, 나이스. 나 근데 기모찌에 죽었어. 기모찌 다운. 조금만 막아줘.
의심의 그림자.
궁 70%. 잘 모르겠는데. 오케이, 나이스. 맥크리 다운, 맥크리 다운. 앞에서 한 명씩 잘라먹자, 얘들아. 아, 윈스턴 확인했어.
고요를 체험하시오.
아, 윈스턴 컷, 윈스턴 컷. 와. 와, 대재앙 개세다. 얘들아, 대재앙 조심해, 대재앙. 나이스. 나이스 컷. 나이스. <laughs> 레드 어떡해?
최고의 플레이.
<laughs> 레드야.
목표를 눈동자로 들어가시오.
레알. 요번에는 우리 스님한테 줘야지. <laughs>
탁월합니다.
아, 그 레드야, 그 뭐지? 우리 그 키미가 원래는 솔저랑 파라 유저인데 에임이 좋아서 아나 연습을 좀.